네, 안녕하세요. 주식놀이터 김지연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재무제표 독해 2편에 대한 내용입니다. 지난 시간 이야기를 잠깐 하자면요. 재무제표는 크게 5가지로 나뉘고 그중 첫 번째 재무상태표는 자산, 부채, 자본으로 이루어져 있다. 자산은 또다시 유동자산과 비유동자산으로 나눌 수 있는데 지난 시간에는 유동자산 이야기까지 했고요. 오늘은 비유동자산 이야기 이어서 시작할게요. 비유동자산이란 이 유동자산과는 반대로 1년 이내로 현금화하기 어려운 자산을 말하는데요. 비유동자산은 크게 투자자산, 유형자산, 무형자산, 기타 비유동자산으로 구분됩니다. 자, 그럼 먼저 투자자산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투자자산이란 비유동자산 중에서 기업의 판매 활동 이외에 장기간에 걸쳐서 투자 이익을 얻을 수 있는 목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자산을 말합니다. 투자 부동산, 장기 금융상품, 장기 투자증권, 만기 보유증권, 지분법 적용 투자주식 등이 투자자산의 대표적인 예시들입니다. 이번에는 유형자산입니다. 유형자산이란 경영수단으로 반복해서 사용이 되고 구체적인 형태를 갖춘 고정자산으로 기업의 영업 목적을 달성하기 위하여 장기간에 걸쳐서 계속 사용할 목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자산입니다. 그래서 앞서 투자자산과의 차이점은요. 이 투자자산은 재테크를 위한 자산이라고 한다면 유형자산은 형태가 있는 자산이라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유형자산의 예로는요. 토지와 건물, 기계장치, 선박, 차량, 공구, 기구, 비품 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무형자산, 말 그대로 형태가 없는 자산으로서 기계나 건물, 현금 등과 같이 형태가 있는 유형자산과는 반대되는 의미고요. 따라서 무형자산은 물리적인 실체는 없으나 이 자산을 소유함으로써 미래의 경영상 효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럼 무형자산의 예로는 뭐가 있을까요? 일단 영업권이나 개발비, 산업재산권이 있고요. 또 광업권이나 어업권, 자치권 등이 있습니다. 이 무형자산은 실체가 없는 자산이기 때문에 불황기에 어떤 기업을 분석한다라고 한다면요. 그냥 이 무형자산 부분은 0으로 생각하는 게 안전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기타 비유동자산입니다. 앞서 설명한 투자자산이나 유형자산과 무형자산이 아닌 나머지 자산 모두를 의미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연 법인세 자산과 장기성 매출권, 보증금, 장기 미수금 등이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재무상태표를 구성하는 것 중에서 자산에 대한 이야기고요. 이번에는 두 번째 항목이었던 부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채란 다들 아시죠? 쉽게 말해서 회사가 갚아야 하는 빚을 말하는데요. 이 부채도 역시나 유동부채와 비유동부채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점은 유동부채가 많으면 많을수록 부도 위험이 높다는 사실입니다. 그럼 먼저 유동부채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유동부채란 1년 이내에 상환해야 하는 채무를 말하고요. 따라서 지급기간이 1년으로 짧기 때문에 기업이 지급 능력을 보유하기 위해서는 유동부채보다 더 많은 유동자산을 보유하고 있어야 합니다. 유동부채의 종류로는요, 단기 차입금이나 매입채무, 미지급 비용, 미지급금, 단기 법인세 부채가 있습니다. 비유동부채는요, 이 부채 중에서 만기가 1년 이후에 도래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회사채, 장기차입금, 장기성 매입채무, 장기제품 보증 충당부채, 장기 미지급 비용, 장기 미지급금이 있습니다. 여기서 장기 미지급금 비용은 지급기일이 재무제표일로부터 1년 이후인 미지급 비용을 말하고요. 장기 미지급금은 지급기일이 재무제표일로부터 1년 이후인 미지급금을 말합니다. 이렇게 부채까지 설명을 했고요. 이번에는 재무상태표를 구성하는 마지막 자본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자본이란 자산에서 부채를 뺀 금액이고요. 재화의 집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본은 크게 자본금과 자본잉여금, 자본조정, 기타 포괄 손익누계액, 이익잉여금으로 분류를 할 수 있습니다. 자본금에는 발행 주식의 액면 총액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 금액인 보통주 자본금과 이 보통주보다 우선권을 주는 우선주에 대하여 납입된 자본금을 말하는 우선주 자본금이 있습니다. 자본잉여금은 자본거래로 인해서 발생한 잉여금을 의미하는데요. 이 주식 발행 초과금, 감자이익, 자기주식 처분이익이 자본잉여금의 대표적인 예입니다. 자본조정이란 이 당해 항목의 특성상 소유주 지분에서 가감돼야 하거나 또는 아직 최종 결과가 미확정 상태여서 자본의 구성 항목 중 어느 것에 가감해야 하는지 알 수 없어서 회계상 자본 총계에 가감하는 형식으로 기재하는 항목을 말하는데요. 이 자본조정 항목은 부채가 아니라서 부채로 계산할 수 없다는 점과 자본 구성 항목 중 어디에 속하는 것인지 알 수 없다는 점을 특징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기주식, 주식 할인 발행차금, 출자 전환 채무, 주식 매수 선택권, 자기주식 처분 손실, 감자차손, 배당 건설이자가 자본 조정에 포함되는 항목들입니다. 다음은 기타 포괄 손익 누계액인데요. 이 재무상태표일 현재 기타 포괄 손익의 잔익으로 당기 순이익에 포함되지 않는 평가 손익의 누계액입니다.
매도 가능 증권평가손익과 파생상품 평가손익, 해외 사업 환산손익이 포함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이익잉여금은 기업의 경상적인 영업활동, 고정자산의 처분, 그 밖에 자산의 처분 및 기타 임시적인 손익거래에서 생긴 결과로서 주주에게 배당금으로 지급하거나 자본으로 대체되지 않고 남아있는 부분을 말하는데요. 법정 적립금, 임의적립금, 미처분 이익잉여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난 시간에 이어서 재무제표 5가지 중 재무상태표를 구성하고 있는 자산, 부채, 자본의 세부 항목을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손익계산서를 구성하는 항목 알려드릴 테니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